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으로 편집하는 혜빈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한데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는 거 제 출처예요. 출처 남기세요. 맞춤법 지켜주시고 말끝에 점점점 붙이는 거 제 출처예요. 로이참님, 말끝에 키읔 붙이는 거 제 출처예요. 땀땀. 붙이는 거라고 말하는 거 제 출처예요. 출처라고 말하는 거 제 출처예요. 출처라고 말하는 거 제 출처라고요. 야, 아 진짜 너 나랑 싸워볼래? 너 어디 살아? 도, 도훈 선배? 따다단 딴딴딴딴 따라다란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.